지금은 3시인데 왜 이렇게 차가 많은 거죠? 밥 먹고 야구 보러 갈 거지.
가자.
그래서 오늘은 망원 렌즈도 가져왔지. 마라를 드디어 쭈꾸미로 먹어보네.
그니까.
나 분모자 처음 봤어.
음.
중국 당면은 엽떡에서 먹어봤지.
음. 어, 괜찮은데?
알겠어. 좋아.
아이.
오. 되게 면들의 색감이 예쁜 것 같아.
음. 가색이야, 가색.
<laughs>
드셔도 되고요. 깻잎에다가 보쌈 싸서 옥수수 넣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을 올리고. 맛있어?
음.
아, 쭈꾸미. 쭈꾸미에
음.
옥수수. 오, 마라향. 옥수수 좀 퍼줄래? 아! 그래서 먹는 거나 보다.
맛있지. 엄청 맛있어.
이게 분모자인가?
아, 몰라.
중국 당면.
음.
와, 근데
사장님 추천 닭갈비도 있네?
완전 해자다, 모든 다리가.
음.
아이고.
이게 사장님 추천대로 먹자면,
옥수수, 옥수수. 아, 옥수수 진짜 맛있다.
음.
게좀 맛이지?
응.
먹어볼까?
나도.
면치기 하는 저 오지네. 나 앞으로 맨날 마라만 먹을 거야.
진짜.
마라라.
이게 쭈꾸미 하나.
맛을 느껴봐, 마라의 맛.
그냥 이거 하나만 딱 그냥. 그냥 진짜 깻잎에 요거 하나.
나는 생으로 먹어봐야지. 살짝 매콤한데?
음.
맛있어.
음.
아니, 뭐라 해, 살이 엄청 오동통해져.
엄청 큼지막큼지막해.
식감이 엄청 좋아.
질기지가 않고, 그치? 그러다가 입 터진다 그러다가.
두 개랑 삼겹살이랑.
날 먹여주려고? 아이 고마워라.
아니야, 내가 먹을 거야.
아니, 너는 한 번도 안 먹여줘, 왜?
뭘 한 번도 안 먹어줘?
응.
살치지 마. 버섯이랑 자기 혼자 분모자당면 먹었지?
응, 짜증나. 어.
이거 다 싸먹으면 입 터질려나?
아.
자르자. 뭐가 마라 맛있다. 이래서 사람들이 마라탕에 빠지나 봐.
그리고 <clears throat> 면 종류가 엄청 많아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데.
그니까. 아.
뭐죠?
맨날 새우 깔 때마다 롤이 안 돌아간다.
오, 뜨거워.
뜨거워? 그럼 나는 오빠가 새우 까주니까 쌈 하나 더 싸줄게.
좋아.
어때?
그래. 돕고
자발적.
살자.
자발적 쌈. 고마워.
마무라.
응?
마무라.
뭐라고? 새우의 향이 뱄다고?
용무가 하는 거네.
어, 그러네. 난 요렇게. 떡이. 내가 더 맛있어 보이는데?
아니야, 봐봐. 나는 시작을 안 했잖아.
내가 훨씬 더 맛있어 보인다.
아닌데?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다니까.
근데 그게 훨씬 더 맛있어 보인다.
바꿔 먹자.
아. 안녕. 저희는 문학 경기장에 가는데 주차장에 갇혔습니다. 아마
강남 한복판 도로 위 주차장.
<laughs> 도로 주차장. 아마 도착하면 야구가 끝나 있는 게 아닐까. 면허 합격했지롱. 아, 나 좀. 짜잔. 늦었다리. 개 늦었다리.
어떡하냐니? 좀 있으면 여기가 바로 선수들이네 원래.
그래서 지금 날씨 나쁘지 않네.
어? 5회 초 아니야?
맞아.
공이 50개밖에 안 넣었어?
오?
왜 이렇게 투구수 관리 잘했어?
발 쫙 펴고 보는 플레인존. 이건 브이로그 1등에서 받은 사인. 아우! 수강수 사인.
이번수 이재원. 오, 오. 빰빰빠바밤. 빰빰빠바밤.
이재원 홈런!
빰빰빠바밤. 빰빰빠바밤. 따다다 2번 타자 이제. <laughs>
야, 자, 이제 먹어볼까요, 여러분들? 여러분, 오늘은 건대 입구로 쭈꾸미 먹으러 왔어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건대 입구에 위치한 주꾸미라는 곳에서 쭈꾸미 요리를 먹을 건데요. 어떤 건지 제가 확대를 해서 하나하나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무쌈, 그리고 요거는 오이냉국, 콘이죠, 콘. 이 오이냉국하고 콘은 직접 만드신다고 하시고, 요거 이제 그 쭈꾸미, 마라 쭈꾸미인데, 이 마라 쭈꾸미를 볶을 때 기본 베이스고, 이 삼겹살하고는 모듬살이도 추가했습니다. 보시면 모듬살에는 삼겹살하고 새우하고 닭갈비도 있고, 여기는 쭈꾸미가 있죠. 요거는 이제 그 계란찜이 나왔고요. 옆에는 이제 쌈 싸 먹을 쌈이고, 요게 가장 중요하니까 요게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뭐 요즘 유명한 중국 당면, 요거 그죠? 요게 분모자 당면이래요. 분모자 당면은 저도 처음 보네요. 요거는 건두부, 요거는 포두부, 요건 청경채, 요거는 팽이버섯이죠. 옆에 요건 뭘까요? 우유일까요? 아니, 크림 막걸리입니다. 여기서만 파는 특별한 막걸리, 크림 막걸리. 요게 매운맛을 좀 중화해가지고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신대요. 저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제 마라쭈꾸미를 여기서 주문한 거는 마라쭈꾸미가 가장 여기서 최초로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제 사장님이 직접 오셔서 볶아주신다고 하시네요. 일단 불을 켰고요. 이제 사장님 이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볶으신다고. 여러분도 마라쭈꾸미는 처음 들어보시죠? 저도 처음 먹어보고 처음 들어봅니다. 자, 그럼 이제 볶기 시작합니다. 맛있겠다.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이. 이 소스랑 이런 거 볶을 때 쓰는 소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다 직접 만드시고, 여기는 이제 프랜차이즈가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뭐 2호점, 3호점 이렇게 있는데, 이게 개인이 하시는 건데 잘 되셔서 이제 2호점, 3호점 되신 거라고. 네. 프랜차이즈가 아니라고 합니다.
매운 단계도 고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고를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제 제일 낮은 단계로 볶는 걸 기다리면서 한잔 할까요, 여러분들? 크림 막걸리. 야, 이거 크림이 들어가 있나 봐요. 볶으면서. 오, 오, 요플레 같은데? 자, 여러분 다 같이 짠. 오, 막걸리 맛이 나는데 약간 좀 크림 맛도 나고, 약간 요거트 같아요. 요거트랑 막걸리 섞인 맛 같은데? 맛있네요. 이거 여자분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사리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사리 투하. 맛있겠다. 야, 여러분 다 구워졌답니다, 여러분. 볶아졌답니다. 이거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야, 이거는 진짜 봐야 돼요, 여러분이. 야, 비주얼이. 자, 여러분 지금 쭈꾸미가 다 볶아졌고요. 마라 쭈꾸미. 보시면은 일단은 이건 분모자 당면. 아, 일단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야, 그리고 새우, 그리고 쭈꾸미. 아우, 대박이죠, 여러분. 진짜 맛있겠다. 야, 다른 것들도 다 맛있겠는데, 야, 이게 쭈꾸미가, 야. 자, 이제 먹어볼까요, 여러분들? 일단은 그냥 쭈꾸미 딱. 오, 쭈꾸미 볶음인데 약간 그 중국 향신료 있잖아요. 그 향이 올라온다. 약간 그 양꼬치 향 약간 올라오는데, 맛있는데요? 오. 지금 제일 낮은 단계의 이제 매운맛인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매콤하게. 이거는 분모자 당면 한번 먹어볼게요. 분모자 당면입니다. 분모자.
분모자 당면은 약간 쫄깃한 떡 같아요. 떡 같은데 좀 부드럽게 씹히면서 넘어가는 맛. 진짜 맛있다. 요거는 그냥 중국 당면. 그리고 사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깻잎에 무쌈에 콩 넣어가지고 한번 쌈을 먹어볼게요. 깻잎쌈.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깻잎쌈 좋아하는 거 아시죠? 삼겹살 먹을 때도 깻잎쌈하고 이렇게 먹는.
다른 알바도 알바
자, 요거와 <clears throat> 요거와는 뭐냐?
알바도 안 된다.
자, 쭈꾸미랑 안에 있는 뭐랑
너무 다칠 것 같아.
새우도 넣을까요? 새우? 머리 좀 쪄가지고. 아니, 삼겹살 넣어요. 삼겹살. 삼겹살 하고,
살 빠진다고 근육이 붙는 거 아닐까? 그 자리에?
그리고 요거는 콘
진영은 원래 몸무게가 어떻게
넣고,
근데
그리고 고추에 쌈장을 묻혀서.
얼마 안 됐어.
자,
이제 성공했다는 거는 다 원래 좋은 데 가야
아, 맛있겠죠. 자, 다 같이. 자,
그냥 반주랑 똑같은 느낌이야. 저렇게 또 해가지고 저러더라.
아, 맛있다. 오,
진짜 그게 패망의 길이야. 패망의 인생이잖아.
이런 쌈은 처음이야.
여자랑 결혼하는 거.
아, 너무 맛있네요.
여자랑 말만 하는 거.
이게 좀 제일 낮은 단계이긴 해도 살짝 매콤한데, 그 매콤한 거를 콘이 잡아주면서
주장 안 했어.
깻잎의 향과 중국 향신료 맛 나요.
주장 안 했어.
어우.
원래 잘하는 새끼 아니야.
그냥 일반적인 쭈삼? 요거는 이제 좀 흔하잖아요. 근데 마라쭈꾸미라 그런가
페북으로 여자애랑 남자애랑 얘기해. 했는데
중국 향신료가 좀 맛이 나니까 좀 되게 특이하고 맛있어요.
그 도서관 빡세게 안 잡아. 사람이 없으니까 애들 집어넣나. 어디서 있냐? 온천? 온천에서 이제? 집 근처 애들?
계란찜도 맛있다.
잘 아닌 줄 알았지. 차 올라가고 애들 들어가던
계란이 그냥 계란만 넣은 게 아닌 것 같은데?
저도 이제 뭐 요리하고 이제 계란찜도 좀 하는데, 젤리 같은?
아,
오, 계란찜 맛있네요. 야.
잘해.
그리고 이제 크림 막걸리.
소식이 이제 손가락 이겨?
이거 맛있네요.
술 마시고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좀 맛있어서 먹다가 훅 가겠다. <laughs> 진짜. 그리고 이제 이 반찬들이 조화가 좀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나머지 사람이 있네.
예를 들어서 이제 저는 이제 1단계 매운맛이지만 좀 많이 매운 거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먹다가 매우면은 뭐 콘 먹어도 되고, 오이냉국 먹어도 되고, 그죠? 뭐 계란찜 뭐 이런 걸로 매운 걸 먹으면서도 또 달래면서 먹을 수 있게 돼서
궁금한 거 아니냐? 민기는?
이 메뉴 구성에 되게 연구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지금 최초의 마라쭈꾸미를 보고 계십니다. 맛있다. 사장님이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맛있게 쌈을 먹고 그러면서 계란찜을 먹으니까는 너무 맛있어요. 오이 미역냉국.
공부하는 걸
중국 당면.
얼마나
자, 여러분 크림 막걸리 짠. 다 같이 짠. 아, 맛있다. 술을 잘 못하는데 술이 맛있네요. <laughs> 술이 맛있어. 달달하니. 요게 이제 건두부인데, 오, 건두부가 쫄깃쫄깃하네요. 요거는 포두부.
그런 말고
아, 근데
잘 묻었더라고요.
저는 이 분모자 장면을 실물로 처음 보거든요.
그다음에 문제는
아, 되게 신기하다.
근데 연말에 오시더라고요. 서로. 야, 한 명도 동생하고 가는
약간 좀 떡 같아요, 떡.
하면 데리고 하는데 그 사람은 세종대가 세종대가
떡과 면의 중간 정도?
그냥 일반 쭈삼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 향이 좀 달라요, 약간. 그래서 일반 쭈삼은 그냥 뭐 고추장 볶음 뭐 이런 거라면 이거는 그냥 그런 기본 베이스에 되게 그 양꼬치 찍어 먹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중국식 향신료 이게 올라오는데, 오, 쭈꾸미 볶음인데 그 중국 그 향신료가 올라오니까 더 이제 심심하지 않은 맛? 맛있습니다. 아, 크림 막걸리. 이 마라쭈꾸미가 여기 2호점밖에 없다고 합니다. 건대에 있는 주꾸미 집에 2호점만 있대요. 마라쭈꾸미. 현재 쭈꾸미랑 팽이버섯. 근데 역시 대학가가 좋아요. 대학가가 가격도 저렴하고 양도 많고 2인분인데 양 되게 많아요 지금. 오. 자, 다 같이. 자, 아. 네, 좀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 조용히 일단 먹는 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너무 하나 먹고 말하고 하나 먹고 말하고. 조용히 먹는 것도.
아니, KBS만 하면 다른 거 아니야?
아, 맛있다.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제가 원래 술 한 잔만 먹어도 좀 빨개지는 편이라 <laughs> 얼굴에 빨간 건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밑에 깔려있는 닭갈비를 먹으면은 닭갈비 먹는 것 같아요. 위에를 먹으면은 그 양꼬치의 향이 나는 쭈꾸미 삼겹살 쭈삼 맛나고, 좀 밑에는 닭갈비. 오. 여러분, 이거를 막잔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문을 했는데 제가 술을 잘 못해가지고 지금 술이 좀 많이 올라와서 얼굴 빨개서. 자, 막잔 짠.
진짜 맛있는데 이제 술은 술이네요, 그죠? 술 얼마 안 먹었는데 벌써 얼굴 빨개져가지고. 자, 여러분, 건대 입구에 위치한 주꾸미에서 마라주꾸미였습니다. 정말 맛있게 먹고 가고요. 오늘의 이제 맛집 탐방 야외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감사. <clears throat> 네?
이게 좀 맞으세요?
아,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네. 아, 진짜로 너무 맛있어요. 네.
네, 서비스 해주시는 아닌데.
이게, 아니, 이게 향이, 이 향이 뭐 전혀 거부감 없고 약간 좀 양꼬치 같은 그런 향 나면서 맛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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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술 얼굴 많이 빨개지셨네.
예, 원래 술을 잘 못해가지고.
네.
<laughs>